양팀이 준비한 세 번째 세트입니다. 이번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레드 사이드를 선택하면서 3세트에 임하게 되겠고요.
아, 이게 신짜오가 복구가 아예 안 되고 있어서 그래도 유충 먼저 쳐봅니다.
너무 못 먹었는데요. 예.
근데 이거 사고 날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 한화생명 입장.
탯줄.
렐 먼저. 렐 철마술 방향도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비에고 점멸 빠졌고, 그리고 렐 마무리.
매혹 맞췄고, 야, 퍼블 났어요.
영혼 잘 갈아탔어요.
이걸 또 비에고가 먹었습니다.
그리고 비에고 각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거.
어쨌든 옷 한번 갈아입었는데 이퀄!
이퀄라이저!
근데 노슬 잡혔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화생명도 지각변동!
지각 변동?
그리고 비에고 터뜨렸어요.
이야!
근데 럼블이 프리 딜. 럼블이 완전 불태웠고요.
아, 근데 펜서! 펜서!
펜서도, 근데 펜서 활약도 좋고.
아래쪽? 아래쪽?
여기서는 무다이!
아래쪽은 무다이 승리!
그리고 지금까지는 크래커의 바이술사의 벽이 점멸 없거든요.
네.
매혹각 나오거든요. 매혹! 그리고 연계. 이러면 깔끔한 킬각 나옵니다.
아, 잡았어요.
솔본 제피르 기가 막힌 연계 플레이.
완전 하이파이브 짝이었죠?
맞습니다. 드래곤 주도권도 있고요. 이거 지금 비에고 완전 전성기고요. 아리도 전성기예요.
네.
미드 간의 아이템 차이가 눈에 띄고 원딜도 그렇죠. 나올 수 있나요, 한화생명? 나오는 게 맞나요?
이거 코어템 차이라서. 코어템 차이라서.
반응 잘했고요, 아리가. 그러면 역공 맞아야겠지.
매혹? 사냥 본능 잡았어요.
그래서 탈리아 그냥 터졌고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 아이!
그리고 지각변동 역으로. 와호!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위치 보였고요, 자칼.
너무 좋은데요? 알아요 이거.
이거 또 위험한데요?
아 설마요.
또 위험한데요?
그래?
그래도 난입 터트리면서 오!
전멸 전멸.
끝까지 가는데 와, 이거 각이 나오네요, 이게.
잡았습니다.
오, 제피르!
학살 중입니다.
또 강타의 슬로우를 이용하면서 와, 이것도 점멸 뺐어요. 아니, 제피르 이번 세트 비에고 활약 엄청난데요.
네. 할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편에서 이득 볼 수 있나요?
<laughs> 이건 무조건 잡아야 돼요. 무조건.
반대편.
네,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근데 노틸러스가 일단 근처에 와 있고요.
네.
연계? 근데 데미지가 나오나요?
총공세?
끌고 왔고, 아, 데미지가 살짝 그래도 끝까지?
잡기는 잡았는데 문제는 렐도 갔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반대편에서 손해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라인 관리하면서 약간 강팀의 운영을 하자. 딱 그런 생각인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드래곤 현상금은 먹었습니다.
뭐 이거 3라인을 다 컨트롤. 에?
지각 변동 심장 파괴자로 한번 흘려냈고요.
예. 빠져나갔어요. 붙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잘 빠져나가네요, 제피를.
근데요, 저는 이런 흐름에서 그래도 미드에서 매혹 이런 거 잡으면 얘기가 또 달라지죠.
이런 거 잡으면! 이런 거 잡으면!
잡아! 못 잡았어요?
근데 이게?
근데
네, 오히려 레일이 잡혔고요.
아, 이렇게 싸워도 <laughs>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압승하는 그림인데요.
아, 체급 차이가 좀 난다.
아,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글로벌 골드도 6천 차이가 나고 있고요.
비에고가 뭐 뒷궁 쓰긴 했지만 전혀 뭐 손해본 느낌도 아니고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잘라먹기만 안 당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인원수만 말씀하신 대로 신경을 잘 쓰면 될 것 같은 차이고요. 레일 쪽? 그리고 비에고 쪽?
자기 폭풍?
비에고, 아 잠시만요.
예? 잠깐만요.
비에고가 터지면 좀 사고인데요.
아?
어? 비에고가 터졌는데요.
아니 이거 당하면 안 된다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아, 이게 물론 인원수가 근처에 있기는 했었는데 바로 대처가 되는 상황이 아니었는데요.
바위 술사 예병 넘어옵니다.
그래도 이퀄라이저 잘 들어갔고요.
이퀄. 예.
이퀄라이저가 좀 많이 잘 들어가긴 했어요.
그러게요.
그래서 사냥 본능.
아, 솔본 합류.
아, 이러면 나머지 챔피언도 힘이 꽤 세서요.
네.
젠지가 다 잡아먹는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나요?
아, 근데 오른쪽에서 호산나가 이러면 잡힐 것 같은.
호산나?
호산나가 안 잡혀요?
호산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안 잡혔어요?
오! 드리블이 됐어요. 그리고 매혹.
이러면 누가 위기지? 누가 위기지?
매혹 안 들어가도 럼블 힘도 꽤 세고요.
자칼 잡혔고요.
그 상태 혼자 남았습니다.
근데 무다이는 잡긴 했습니다, 펜서.
아, 이거 펜서도 결국 마무리가 되는 그림 같은데요. 매혹 또 들어갔고.
아, 근데 매혹 너무 잘 맞춰요, 솔본이. 그래도 와우 와우.
그래도 펜서. 오? 그래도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 예? 예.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체급으로 찍어 누르면 돼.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이런 생각을 아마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너 점멸 없지? 아 근데 또 이게 궁극기 사용이 됐네요.
아, 근데 제피르? 사이드?
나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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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자, 일단 막았고. 자, 근데 이거 이클립스 왔고요.
그리고 역공, 지각 변동. 그 상태까지 호출됐어요.
커버 플레이는 됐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도 일단 잠시만요.
아타칸이요?
아니 이게 아타칸은요 언제나 리스크에 대한 위험성은 100번 말해도 모자르거든요.
자, 그래서 솔본이 그 뒤를 보고 있는 건데.
솔본 위치가 좀 매섭기는 합니다.
네.
탈리아도 한번 밀려났고요.
진짜 솔본의 위치가 약간 좀 킥인데요?
근데 정조준으로 한번 잘 긁어놨고요.
일단 아타칸 4000, 3000.
솔본, 아타칸, 자기 폭풍 한번 밀려났고요.
아타칸!
그리고 솔본이 들어갔고, 솔본도 약간 위험해 보이거든요.
아, 먹었고? 근데 크래커? 솔본 잡아냈어요?
근데 솔본이 뒤에서 두 명을 묶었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그래도 끝까지 이클립스가 마무리.
앞에서. 네.
그리고 위에서 쓸리고 있는데요.
아니, 잠깐만, 이거 왜 이래요?
잠시만요.
이거 왜 이래요?
아니 잠시만요.
이거 왜 이래요?
럼블까지 이거 죽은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사거리 싸움하면은 이즈리얼이 할 말이 많습니다.
Kiting, kiting, kiting. 이야! 이클립스! 이러면 세 명이 달려들면서 가디언까지 잡아냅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아니 그리고 아타칸은 너무 리스크가 크지 않았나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이게 또 터졌네요. 그리고 크산테가 3코어가 떠있는 것도 큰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바이술사의 벽.
자, 일단 드래곤은 먹었어요.
아 탈리아 위치가 근데 좀, 이게 탈리아가 발사가 됐는데요.
근데 이퀄라이저. 네.
탈리아가.
요거는 조금 아쉽.
그래도 크산테. 아 근데 솔본이 매혹을 또 맞췄고요.
크산테? 크산테?
솔본도
솔본?
마크 당했어요.
그러게요. 솔본 이러면 잡혔죠?
그래서 이즈리얼 살았고요.
잠깐만요! 아니, 좀 이상한데요!
잠시만요.
많이 이상한데요!
럼블
아하! 한화생명!
한화생명. 그리고 바로 나와 있어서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라인 관리는 한화생명이 먼저 했는데 이 일자부시를 뚫고 나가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크산테가 그냥 몸으로 들이미니까 네, 밀리는데요?
너무 태산태인데요? 어? 왼쪽 물려요?
그리고 근데 헬스톤이 아, 이게 쉴드로 또 살렸어요, 크산테가.
근데 이거 헤일스톤도 밀려 안 잡혔어요. 그러게요.
그래도 이퀄라이저 떨어지면서 사냥 본능.
아이콜!
이거는 구도 많이 좋아 보이는데요, 젠지가.
네.
젠지가 잡아먹는 그래도 크산테가 카이사 마크.
근데 크산테가 이걸 또 찢어요? 크산테가?
크산테가 마크가 됐고요.
크산테가! 이러면 다시 본대로 합류됐을 때!
그래도 제피르가 옷 갈아입었어요.
아니, 그리고 이클립스가 지금 살아있잖아요.
2대4예요 이러면.
2대4긴 한데 정조준 맞췄고!
아, 이게 아무리 팬서 크산테여도 이게 좀 힘들지 않나요?
아니, 엔토포 3타? 아니, 힘들게 하지!
네.
힘들게
아무리 크산테가 잘 컸어도 쓰러졌고요, 일단 팬서.
여기까지!
그래도 이클립스가 오, 이게 사거리 차이가 있어서 일단 좀 잠시만요.
오오오오오오 오.
그래도 너 앞비전했어. 일로와. 일로와. 앞비전했으면 혼나야지.
너 못 빠져나가 하트?
일로와. 일로 와.
근데 잠깐만, 이클립스 하지마!
또 싸워요.
자, 이번 싸움도 중요합니다.
이제는 젠지가 영혼이 있어서 자신감이 차고 넘칠 거거든요.
그러게요.
그래서 들어가.
이퀄.
이퀄라이저 일단 잘 깔렸고요.
근데 호산나가 터졌어요?
폭래.
잠깐만요. 그리고 체력 상태가
근데 그래도 젠지가 상태가 좀 더 좋기는 해서 지켜봐야 됩니다.
예예. 펜서도 지금 3분의 1 남았거든요, 체력이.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하나만 먹고 쭉 빠지는데,
매혹 신짜오 쪽.
자, 좀 더 보죠. 정조준.
비에고가 옷 갈아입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근데 비에고가 그리고 사냥 본능 비에고가 옷 갈아입었고요.
네. 자, 옷 갈아입어요.
펜스 터졌어. 이러면 앞라인 없습니다.
이러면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쓸리는 것 같죠, 한화생명.
안 될 것 같은데요. 이클립스 터졌고요. 마지막 탈리아까지 잡아냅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에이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자, 이러면 막을 수 있는 인원이 없습니다.
시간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제제.
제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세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 한 점 만에.